콜라겐 터치 결과가 만족스럽다 보니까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어떤 분이 또 찾아오는 일들이 있어요. 그래서 항상 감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Collagen Doctor 이왕희 원장입니다. 심술보, 불독살, 그리고 마리오넷 라인까지 젊은 이십 대뿐만 아니라 중년층이 들면 더욱더 이 부분에 대한 관심이 많이 증가하고 있어요. 그리고 저희 병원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울세라, 써마지, 실리프팅까지도 이렇게 저렇게 다 해봤는데도 효과가 없다, 이래서 찾아오는 분들이 많은데요. 오늘은 심술보, 불독살, 마리오넷 라인을 이상적이고 효과적으로 없앨 수 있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하니 영상 놓치지 말고 꼭 지켜봐 주세요. 보통 이제 젊은 층이 그 심술보나 불독살을 가지고 오는 분은 거의 없잖아요. 그런데 이 마리오넷 라인이 되게 뚜렷한 이런 경우가 있어요. 그런 경우는 뭐 양악 수술을 했다든지 광대 제거술을 했다든지 지방 흡입을 했다든지 살이 너무 없다든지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처지고 꺼져서 여기 부위가 이렇게 형성되는 이런 경우가 있죠. 그 다음에 중년층으로 넘어가면 확실히 꺼진 부분, 지방이라든지 볼륨의 어떤 감소로 인해 가지고 굴곡이 많이 생기고 중력에 의해서 이 처짐 현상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심술보와 이 불독살 마리오넷 라인도 확연하게 나타나면서 특히 하안부 윤곽이 매끈하지를 못하고 울퉁불퉁한 이런 현상을 보이게 됩니다.
중년층 분 사진을 보면 어, 그 볼 쪽에 구역이 이렇게 딱딱딱 나뉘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.
네, 그렇지.
이게 왜 그런 거예요?
이게 왜 생기냐 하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볼륨이 많지만 꺼질 부분은 꺼지거든요. 그래서 입가에 보면 그 꺼진 부분, 광대 아래쪽에 더 많이 꺼져 있잖아요. 특히 인대가 붙어 있는 그 부분은 더 이렇게 쑥 들어가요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런 걸 가지고 실리프팅 하고 나서 오히려 펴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데 실제로는 원래가 꺼져 있는 이런 현상이죠. 그래서 인대가 잡아당기는 부위는 더 꺼져 보여요. 우리가 보통 이제 볼살이 많아서 이 처짐도 발생할 수 있지만 그것보다는 나이가 들면서 점점 지방이 꺼지고 뼈도 소실되고 중력에 의해서 피부도 늘어지고 축축 처져서 이 꺼진 현상이 생기는 부분이 또 많습니다. 그래서 일반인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지 못하고 단순하게 이제 처져 있으니까 아, 이건 실리프팅을 해야 되겠구나, 아니면 레이저 리프팅을 해야겠구나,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해보는데, 레이저 리프팅을 했었을 때 심술 부위가 뭔가 이렇게 튀어나오고 처지고 있으니까 이 부분만 없애면 좋겠다 싶어서 이 부분을 꺼트렸더니 오히려 더 꺼지고 피부가 얇아지고 더 보기가 싫어졌다든지, 아니면 실리프팅을 했는데 생각만치 개선되지 않고 dimple도 생기고 울퉁불퉁함도 생기고 리프팅은 전혀 되지 않고 효과를 보지도 못했다, 내지는 효과 보는 듯 하더니 다시 다 처져 버렸다, 뭐 요런 이야기들을 제가 많이 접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소실되어 있는 그 부분의 볼륨을 다시 정상화 시켜 줌으로써 자연스럽게 젊은 시절의 모습으로 이렇게 돌아가게 할 수가 있죠. 실질적으로 필러나 지방이식을 했다 이러면은 지방이식은 한번 해서 생착이 되고 나면 그게 거의 반영구적으로 있다 보니까 다른 부위는 노화로 인해가 꺼졌는데 이 지방을 넣은 부위는 그대로 있다 보니까 오히려 또 축축 처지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. 그래서 저희 콜라겐 터치가 왜 좋냐 하면은 이 콜라겐 터치는 이동도 없으면서 내 살이 되고 콜라겐 생성을 하기 때문에 보다 단단하고 생기고 탄력 있는, 거기다 피부까지도 좋아지는 이런 현상을 주기 때문에 필러나 이런 지방보다는 콜라겐으로 보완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결과를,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준다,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. 심술보 리프팅은 특별한 어떤 디자인이 필요해요. 그리고 특별한 기술이 필요합니다. 간단하게 당겼었을 때 잘 올라가면 그거는 어떤 방식으로 당기든 어떤 실로 당기든 결과가 잘 나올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이 심술보가 손으로 당겼었을 때 어떤 방향으로 당겨도 얘가 해결이 안 되는 심술보를 어떻게 리프팅 할 것인가. 저도 고민을 얼마나 많이 했겠어요, 그죠? 그래서 이거를 위로도 한번 잡아서 당겨 보기도 하고, 여기에서 이렇게 걸어 가지고 위로 받쳐 보기도 하고, 여기에다 필러나 이런 지방이나 이런 거를 채워서 보기도 하고, 이 부분만 레이저로 녹여 보기도 하고, 여러 가지 방법을 다 해봤는데 결론적으로 제가 해보니까는 젊었을 때부터 처진 건 아니잖아요. 시간이 지나면서 처졌지. 그래서 왜 이게 생겼을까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제가 해결을 할 수가 있었어요. 심술보라는 거는 심부볼이 기간이 지나면서 좀 처지는 현상이라든지 위에 층이 그래서 생긴 부분이라든지 이런 건데, 결국에 다시 말하면은 이 심부에 있는 아주 깊은 층에 있는 노화가 진행된 어떤 그 부분의 깊은 부분을 잘 채워준다면 다시 이게 흘러내린 것이 올라가지 않을까. 이것이 일 번이었어요. 그 다음 두 번째는 여러분이 테스트 해볼 수 있어요. 자, 여기 심부볼이 있어요. 그러면 옆으로 당겨요. 그리고 그거를 위로 올려봐요. 그러면 여기가 싹 당겨 올라갈 거예요. 그러면 여기가 쏙 없어져 버릴 거예요. 이게 바로 핵심이에요. 그것이 없어진다. 저한테 찾아오시면 돼요. <laughs> 제가 그 방법으로 제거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.
근데 그러면 너무 여기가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?
안 그래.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가 불룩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는데, 콜라겐 터치가 그래서 좋은 거야. 겉에는 멀쩡하면서 어 이상하다, 근데 왜 올라갔지? 심술보는 없어졌네? 핵심이에요. 해부학적인 위치가 있어요. 그 부위를 우리가 채우고 당기면 그 부분이 해결이 돼요. 그래서 사람들이 아니 채웠는데 왜 얼굴이 작아졌어요? 이런 이야기 너무 많이 들어요. 저는 어, 채웠는데 왜 얼굴이 올라갔어요? 얼굴이 왜 리프팅 됐죠? 너무 신기해요. 이 이야기를 전 진짜 많이 들었어요. 저는 단순하게 꺼진 것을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의 얼굴을 어떻게 보면 작게 만들어주고 리프팅 되어서 나이가 젊어지게 만들어주고 조화롭게 만들어줄 수 있을까, 자연스럽게 아름답게 만들어줄 수 있을까, 이게 제 핵심이에요. 이분은 이제 일단은 볼륨이 많이 없으셨고요. 꺼지고 처져 가지고 이 팔자주름도 심하시고, 그 다음 마리오넷 라인이라든지 심술보 라인, 입가 쪽으로 잔주름도 좀 많이 생겨서 벌써 굵은 주름까지 생겼잖아요. 그죠? 턱선도 이제 무너져 있는 상황이었는데 콜라겐 터치 시술을 받으시고 난 뒤에 팔자주름도 많이 개선되고 입가에 있는 이런 주름이나 마리오넷 라인, 그리고 꺼진 부분 그런 게 좋아지고, 무엇보다도 되게 생기 있고 피부도 되게 많이 밝아지셨어요. 그래가지고 누가 봐도 젊어지고 어려졌다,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는다고 합니다. 오늘 설명한 것처럼 심술보 리프팅은 특정한 한 가지 시술로만으로는 만족감을 주기가 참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채워주고 당겨주는 시술이 필요한데요. 저는 심사숙고해서 지금의 시술을 만들었고, 콜라겐 터치와 실리프팅을 함께 해줌으로써 많은 만족감을 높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해부학적인 어떤 구조를 충분히 이해하고 거기에 따르는 어떤 적절한 시술을 해 주었을 때 더더욱 만족도를 높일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